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감성 한 스푼 드라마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우리영화 10회는 정말이지 폭풍 같은 사건들이 휘몰아치며 우리를 숨죽이게 만들었어요. 이다음의 충격 고백 이후 모두의 반응은 엇갈렸고 이재하와 이다음의 사랑은 거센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련 속에서도 한 줄기 희망의 빛이 피어나는 감동적인 회차였죠. 끝까지 영화를 하겠다며 이다음과 이재하에 대한 의리를 지킨 배우와 스태프들. 이다음의 비밀을 알게 된 이후 서영의 마음속에서 피어난 인간적인 연대감이 더욱 굳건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한편 이재하의 편을 들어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지철민 촬영감독은 오히려 이재하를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영화가 뭐라고 사람 목숨을 거냐? 는 그의 일침은 이재하의 가슴에 뼈아프게 박혔습니다. 이다음의 안타까운 비밀을 알게 된 준병 역시 대성통곡하며 슬픔을 주체하지 못했죠. 정도 많고 마음도 여린 준병에게 유홍 조감독은 매니저로서 이다음의 곁을 끝까지 지켜주라고 따뜻하게 조언해 주었습니다. 대부분의 스태프들은 충격과 혼란 속에 빠져버렸고 심지어 스태프 중 누군가가 커뮤니티에 이다음과 이재하에 대한 글을 퍼뜨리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걷잡을 수 없는 파장을 일으키기에 시작했습니다. 이다음은 자신이 앞으로 촬영을 계속하고 영화를 완성할 수 있을지 깊은 걱정에 잠겼습니다. 이재하는 혼란에 빠진 스태프들에게 잠시 휴식의 시간을 갖자고 말하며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고노했죠. 서울로 올라온 이재하는 투자자 한성호 상무와 마주했습니다. 한 상무는 감독 교체를 요구하며 이재하를 교체하지 않으면 투자금을 빼겠다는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그는 새로운 감독으로 박 감독을 데려왔는데 스태프들은 박 감독의 등장에 학을 떼며 싫은 반응을 감추지 못했죠. 하지만 이재하는 감독 교체는 없을 거라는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그럼에도 영화보다 사람이 먼저라며 지철민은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며 결국 촬영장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촬영은 갑작스러운 폭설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중단되고 말았죠. 모든 것이 이재하와 이다음을 향해 등을 돌리는 듯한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재하 감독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부승원 프로듀서에게 하얀 사랑의 원작가가 자신의 어머니 유은혜라는 충격적인 진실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이슈로 삼아 지금의 절망적인 상황을 뒤엎을 해결책을 제안했죠.
이는 이재하가 자신의 가족사를 세상에 공개하며 모든 것을 걸겠다는 필사적인 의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한편 이다음에게 끊임없이 시기 질투하며 못되게 굴었던 남재희는 뒤늦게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다음의 고통스러운 비밀을 알게 된 후 자신의 행동에 대한 죄책감에 미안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지만 쉽게 입이 떨어지지 않는 모습이 안쓰러움을 자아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얀 사랑에 대한 모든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과거 이도영 감독은 아내인 유은혜의 시나리오로 성공 가도를 달렸습니다. 하얀 사랑은 췌장암을 앓고 있던 유은혜의 마지막 작품이었던 것이죠. 이도영 감독은 이 작품마저도 자신이 쓴 걸로 위장하고 유은혜의 절친이었던 김진여가 이를 폭로하려 하자 이두영은 오히려 자신과 김진여가 불륜이라는 충격적인 스캔들을 의도적으로 터뜨려 진실을 덮었습니다. 이후 진여는 유은혜에게 달려와 해명했고 유은혜는 진여에게 하얀 사랑의 초본을 주며 훗날 자신의 아들에게 전해줬으면 좋겠다는 마지막 부탁을 남겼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이재하의 오랜 오해가 모두 풀리는 동시에 그 희생적인 사랑에 대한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재하 감독은 이 모든 진실을 짊어지고 혼란스러워하는 스태프들을 찾아가 진심을 다해 설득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호소에 스태프들은 하나둘 마음을 돌아오고 다시 촬영 현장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재하의 굳건한 의지와 진심이 통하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죠. 한편 이재하는 이다음이 약을 투약받으면서 발작하는 모습을 보고 크게 놀랐습니다. 놀란 이재하에게 이다음의 아버지 이정효 교수는 도망가도 좋다는 말을 전하며 그의 마음에 시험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이재하는 끝까지 이다음의 곁을 지켜줄 것이라고 약속했고 이정효는 이다음의 끝까지 영화를 찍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진심을 다해 부탁했습니다. 영화를 끝까지 완성하려는 이재하의 의지가 다시 한번 뜨겁게 차올랐습니다. 이재하는 한상무의 지원 없이도 촬영을 이어갈 방법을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우선 자신의 본가를 깨끗이 치우고 영화 촬영장으로 꾸몄습니다. 병원에서 퇴원한 이다음은 이재하의 집을 향했고 이곳에는 영화를 끝까지 찍기로 결심한 정예 스태프들이 모여 이다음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이다음은 자신을 믿고 다시 돌아와준 스태프들을 보고 감동이 복하서 몰라와 오열해 말았습니다. 이 모든 순간은 우리 영화가 단순한 작품을 넘어 사랑과 의지, 그리고 꿈을 향한 모두의 염원이 담긴 진짜 우리 영화가 되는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11회 예고는 또 다른 거대한 반전을 예고했습니다. 무슨 생각인지 이재하는 아버지가 어머니의 시나리오를 훔쳤다는 충격적인 비밀을 세상에 털어놓습니다. 이 일을 통해 이재하가 한성호 상무의 마음을 돌리고 심지어 여론까지 자기 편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묘수가 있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과연 이재하의 마지막 승부수가 우리 영화의 운명을 어떻게 뒤바꿀지 다음 이야기가 정말이지 기다려집니다.